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동산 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썰랭구 최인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여수시 화양면 나진리 소재 임야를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화양면 면 소재지가 있는 곳입니다. 지금 화면 보고 계시는 곳은 여수 시내로 들어가는 도로이고요. 4차선 도로입니다. 그리고 반대 방향은 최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화양면 바닷가로 가는 도로입니다. 이 도로를 따라가면 고흥과 연결되는 연륙연도교가 나와 있는 그런 도로와 연결되는 도로입니다. 그래서 잠시 후에 오늘 소개해드릴 전남 여수시 화양면 나진리 소재 임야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기본적인 공부상황 현황을 좀 살펴보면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면적은 4116제곱미터로 약 1245평이 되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그리고 특화경관지역입니다. 특화경관지역은 아마 층수 제한이 따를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고요. 가축사육 제한구역과 일부 접도구역 준보전산지로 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잠시 후에 현장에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뵙겠습니다. 자, 매매 토지 안쪽으로 좀 들어왔는데요. 지금 날이 갈수록 새싹이 돋아지면서 나무들의 녹음이 좀 짙어가는 상황입니다. 지금 안쪽으로 돌아보니까 나무 수종은 거의 자연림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 수목은 소나무가 되겠고요. 그리고 일부 잡목들이 지금 새싹을 틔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방향은 지형은 동향을 좀 바라보고 있고요. 경사도는 거의 한 10도 내외로 아주 거의 평지 수준에 가까운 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도로보다는 상당히 좀 높아서 진입하는데 일반적인 농로 개념으로 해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요. 일단 매매토지 그 자체는 경사도가 거의 없을 정도로 10대 내외 정도로 될 정도로 거의 평지 가까운 그런 수준의 임야입니다. 용도지역도 계획관리지역이고 특화 경관지구이다 보니까 도로와 관계만 잘 파악하고 토목과 부분을 좀 고민하신다면 제법 괜찮은 매물이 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볼까요? 지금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. 인근에 바다도 조망이 되고, 또 그리고 4차선 도로도 개설되어 있고, 바로 옆에는 농지입니다. 타인 소유의 농지입니다. 그리고 화양면 소재지가 좀 보이고 있고요. 이제 타인 토지에는 뭐 매실이랄지 기타 뽕나무랄지 그런 것들이 좀 저기 식재가 좀 되어 있어서 관리가 된 상태인데, 매매 토지는 거의 자연인 상태의 그런 토지입니다. 이거는 황칠나무 같은데, 자, 이곳은 매매 토지와 인접 토지의 경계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지금 오른쪽이 매매 토지가 되겠고요. 왼쪽이 타인 토지가 되겠습니다. 타인 토지는 지금 매실밭입니다. 지금 먼 반지에는 바다가 좀 보이고 있고요. 바다가 조망이 잘 되어지는 그런 위치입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북측 경계입니다. 그래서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나무에 가려서 바다가 좀 조망이 좀 안 가려져 있지만 나무를 제거하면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. 그리고 주변 타인 토지에는 묘지가 있긴 한데 지금 4개가 보입니다. 이거는 매매 토지에 해당되지 않고요. 바다 조망을 위해서 한번 잘 보이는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에 보이는 임야가 매매 토지입니다. 뭐 거의 경사도는 10도 내외의 완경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이제 서측 경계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산 지형 자체가 동향이다 보니까 제가 서 있는 위치는 서측 경계의 끝부분입니다. 그리고 저 앞쪽으로는 지금 화양 관광단지 또 고흥과 연결되는 연륙연도교와 연결되는 지역으로 가는 4차선 도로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. 거의 방향이 동향이라 하지만 거의 평지 수준에 가까운 그러한 모습입니다. 뭐 수종은 거의 소나무가 주류를 이루고 있고 일부 잡목들이 빽빽히 들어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